안녕하세요. 조식제 변리사입니다. 변리사라는 직업이 생소할 수도 있는데 특허 분야의 변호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특허 분야 중에서도 생약, 약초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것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특허는 새로운 종래에 알려져 있는 지식들이 아니고 새롭게 발견되고 연구된 내용들이 특허이기 때문에 과거의 지식과 현재의 지식을 조화롭게 살펴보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제가 조선일보에 약 한 두 페이지로 이렇게 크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 제목도 그렇지만은 주중에는 특허청 교수 공무원이라는 이야기고 주말에는 약초 사냥꾼 10만이라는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그런 제호로 이렇게 한 두 페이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한번 극한 직업이라는 데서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그것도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추석 전후에 그 극한 직업에 나온 적도 있습니다. 심만이로서 극한 직업이 아니고 약초에 대한 연구들 뭐 이런 걸 위해서 산에 다니는 것도 극한 직업이다, 이런 차원에서 입에서 선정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송담이라고 소나무 담쟁이 같은 이런 거 설명한 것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산에서 땀 흘리는 장면들, 그 다음에 산삼 보는 것들, 그 다음에 뱀이라든지 벌 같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꽃송이 버섯 이런 걸 발견해서 그 다음에 식당에 가서 먹는 장면들까지 나와갖고 유튜브로 이렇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 특허 중에서 천연물에 관한 특허를 갖다 예를 하나 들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시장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윌이라는 요구르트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사실은 특허가 관련이 돼 있거든요. 그 한국 야구르트에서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생약 천연물을 가지고 실험을 하다 보니까는 소엽이라고, 자소엽이라고 붉은 깻잎처럼 자적이라는 식물인데, 여기에서 나온 버베린이라는 물질이 그 장내에 위 속에 있는 헬리코박터균을 갖다 몰아내는, 구축하는 그런 작용이 발견이 됐답니다. 그걸 가지고 만든 요구르트가 윌이라는 요구르트입니다. 그리고 윌이라는 것은 상표가 되고, 그 다음에 용기의 모양은 디자인이 되고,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은 특허가 되는 거죠. 특허의 그 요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종래에 알려져 있던 것들은 특허가 등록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특허 중에서는 천연물에 대한 어떤 물질 그 자체라든지 아니면 용도라든지 새로운 용도라든지 제조 방법 이런 것들이 특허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의 그 특허의 그 원천은 사실은 자연에서 온 겁니다. 페니실린 같은 경우는 푸른 곰팡이에서 발견한 거고요. 타미플루라고 감기약 같은 건 많이 좀 알려졌을 건데, 요거는 팔각회향이라는 중국에서 있던 그 향신료에서 추출물로 하고 감기약을 만드는 거죠. 그것처럼 세상 변화의 원천은 자연에서 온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나라 생물 자원은 약 한 5만 종 정도쯤 됩니다. 요 구체적인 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산에 가보면 이런 이쁜 꽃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그 꽃 그 자체를 보는 것만 해도 사실은 힐링이 되고 마음을 치유하는 어떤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꽃 자체가 약초인 거죠. 약초를 쳐다보면, 아니, 꽃을 쳐다보면서 사람이 스트레스를 느끼지 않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걸 느끼거든요. 산에 다니면서 심마니처럼 다니다 보면 온갖 야생화들을 보게 되는데, 사계절. 이것들을 모아가지고 한 750종 좀 귀한 것들을 모아가지고 우리 땅에 피는 야생화라는 책도 만들어 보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 함박꽃나무 같은 경우는 북한의 국화로 지정이 돼 있죠. 이게 생물 자원으로서 이용하는 것은 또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것은 먹거리들이 상당히 중요하다. 사람은, 동물들은 먹어야 되니까는. 그래서 먹는 걸 여기다 많이 늘어났는데, 가급적 먹는 게 좋다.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고치기 힘들다라고 히포크라테스가 말한 적이 있거든요. 그것처럼 먹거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산삼이라든지 뭐 이런 상황버섯 같은 약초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이거 산삼이나 상황버섯보다 산을 이걸 쫓아서 산을 다니는 심마니가 더 건강하다. 이게 제 지론입니다. 그리고 산에 가면 독초들이 많습니다. 투구꽃이나 천남성 같은 것들은 예전에 사약의 재료로 쓰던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잘못 함부로 이용을 하면 큰일 납니다. 그런데 요 독초 중에서 미치광이 풀 같은 경우는 이거 심하면 사람이 미친다는 그런 보고가 있거든요. 그런데 미치광이 풀 그 뿌리에서 나온 그 추출 스코폴라민이라는 성분은 멀미약 기미테 요것이 원료가 됩니다. 그것처럼 요 독초도 다 잘 이용을 하면 약으로도 이용을 할 수 있죠. 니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 뿐이다. 우리가 고추라든지 고추의 캡사이신, 마늘의 알리신 같은 건 사실은 그 자체로서는 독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적당량 먹으면 우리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 생물자원 이용들은 의약품도 많이 하고 화장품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식품들도 많이 하고요. 예를 들어 관상식물도 하고 제초제 이런 것들 다 이용되는 분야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기회가 되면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체 모방이라고 biomimicry라고 그러는데 요게 다 발명의 원천이 됩니다. 옛날 원시인들 이렇게 살았죠. 그러면 요즘은 이렇게 뭐 드론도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있는데 가장 자연에서 모방하는 그 기술 중에서 대표적인 예 하나가 요 식물이 병풀이라고 영어로 이야기하면 타이거 허브라 그럽니다. 호랑이 풀이라는 이야기죠. 이건 호랑이가 상처를 입었을 때 그 병풀, 호랑이 풀 밭에 가서 몸을 상처를 부벼서 치료하는 걸 봤습니다. 그 사람이 흉내를 내보니까 잘 낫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만든 약이 마데카솔이라는, 우리 외상약으로 쓰는 마데카솔이라는 그 약입니다. 그것처럼 자연에서 모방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유익하게 변화되는 거죠. 그걸 갖다 그냥 자기만 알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도 아는 걸 갖다 좀 다른 사람들이 이용하는 걸 막고 자기가 좀 독점적으로 이용을 하고 싶다 하는 게 특허거든요. 그리고 지역별로 보면 그 자생하는 식물들 이런 것들이 다 조금씩 다릅니다. 남부지방, 섬지방에 가면 황칠나무라고 인삼나무라는 이런 것들도 있고요. 제주도 같은 데는 협죽도라고 이 꽃은 상당히 관상용으로 좋기는 한데 요 식물 자체가 그 아주 강한 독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청산가리의 한 6,000배 정도의 강도가 있답니다. 엄청난 식물이죠. 이런 것들도 지역별로 쭉 한번 소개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부지방을 가면 여러 가지 또 중부에만 한정되어 있는 건 아닌데요. 예, 분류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북나무라고 있는데 지금 잘 자세히 보면 여기에 소금 같은 하얀 결정체가 있습니다. 이게 가을 되면 지금 이맘때쯤 되면 그 소금이 맺힙니다. 맛을 보면 약간 새콤하기도 하지만 짭짤합니다. 예전에는 강원도 같은 데서는 요 북나무 소금을 물에다 녹여가지고 두부를 만들 때 간수로 이용을 했다는 겁니다. 뭐 이런 것들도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 다음 북쪽으로 올라가면 또 약간 식생이 또 다릅니다. 뭐 예를 들어 바위돌꽃 같은 경우는 요 아래가 백두산 천지입니다. 천지보다 높은 건 약 한 2500m 정도쯤 되는 고지대에 사는 바위돌꽃이라고 있는데 약초로서는 홍갱천이라고 그렇게 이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백산차라고 있는데 요거는 두만강 발원지 같은데 그 주변에 보면 예전에는 요걸 가지고 차를 끓여 먹었다고 그럽니다. 그 단군 왕금한테 제사 지낼 때 올리는 차로 썼다 그럽니다. 이런 것들 새로운 용도들이 상당히 발견되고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또 신작물들, 외국에서 온 것들도 조금 예시를 들어보면 miracle fruit라고, 이것은 신맛을 단맛으로 변화시킨다. 기적 같다. 이래가 miracle fruit라고 그랬거든요. 요거는 어디 레몬 같은 거 아주 새까만 걸 먹고 요 열매를 하나 탁 깨물면 신맛이 싹 없어지고 단맛으로 변하거든요. 그러면 식품 산업에서 상당한 그 어떤 소재라고 이용되고 있습니다. 스테비아 요즘 좀 알려졌습니다. 이게 당도가 설탕의 약 한 200에서 300배 정도 강하답니다. 스테비아가. 그래서 요즘 소주 뒷면에 보면 사카린 대신에 스테비아 추출물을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콜라도 스테비아 콜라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예전에 잘 몰랐던 것들, 이런 것들도 신작물들도 많은 특허가 있고 새로운 이용 방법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섯류에 대한 특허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그 소개하기 이전에 버섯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섯은 말굽버섯이라 그러는데 주로 참나무라든지 뭐 이런 계통에서 달리는 버섯입니다. 근데 이 버섯이 게르마늄 성분이 상당히 많답니다. 그래서 약용으로 이용되고 있는 건데요. 산에서 이런 거 하나 갖고 내려오려고 생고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갖고 내려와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상당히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이거는 작아도 말굽버섯보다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이게 상황버섯이거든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뽕나무에 달리고 뒤가 누렇다 이래가 상황버섯이라 그럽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자연산 그 상황버섯은 불황에 값습니다. 한 개가 뭐 1,000만 원씩도 한다고 그러니까 하여튼 요게 비싼 겁니다. 버섯류에 대한 특허들도 상당히 몇 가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송이 버섯에 대해서 한 특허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송이 버섯이라는 것은 요거는 주로 침엽수, 그 낙엽송이라든지 소나무 뭐 이런 잣나무 같은 데 많이 있는데요. 왜 주목을 하냐면 버섯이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거든요. 그런데 꽃송이 버섯은 베타글루칸 함량이 건조 중량을 기준으로 할 때 43.6%, 천연물 중에서 가장 베타글루칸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답니다. 근데 최근에 요 재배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특허를 한번 찾아보면 엄청나게 특허가 많습니다. 그냥 특허 제호들을 이름, 제목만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뭐 건강식품 하늘 제조하는 방법, 버섯, 꽃송이 버섯주의 제조 방법 등, 이게 제목만 해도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고 뭐 온갖 그 이런 식으로 뭐 복합 배양 방법도 되고 베타글루칸 제조 방법, 추출 방법 이런 것도 다 특허가 됩니다. 한 가지 한 가지 그것의 아이디어들이 다 특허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요 특허를 살펴보는 이유는 인간은 그 모방을 통해서 새로운 창조로 이어지는, 모방이라는 게 학습이거든요. 학습을 통해서 새롭게 이어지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인 특허를 자세히 잘 살펴보면 새로운 발명으로 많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특허를 갖다 소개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그런 몸에 좋은 버섯들도 있지만은 사실은 독버섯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버섯이 약 한 2400종 정도가 있는데요. 식용이 한 400종, 독버섯으로 확실히 정의된 것들이 한 250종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아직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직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 자연에 있는 것들은 아직도 연구 중에 있는 것들이 더 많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곤충류들도 특허가 많은데요. 갈색 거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갈색 거저리의 그 유충들은 밀웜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요즘 밀웜으로 가지고 빵도 만들어 애들한테 먹이기도 합니다. 단백, 아주 고단백이거든요. 근데 밀웜을 키우다 보니까 특이한 점이 발견이 됐습니다. 뭐냐면 스티로폼 상자 안에다가 걔들을 키우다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스티로폼을 얘들이 먹고 그걸 갖다 구멍을 뚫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배설물을 살펴보니까는 스티로폼, 특히 플라스틱류가 아니고 유기물로 변해지가 있다는 거예요. 배설물이 거의 비료로서도 될 정도로. 그래서 환경 호르몬 같은 환경 문제들을 해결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자연에서 배울 수도 있지 않을까. 꼭 그런 것들을 앞으로 오는데 뭐 온갖 곤충들 중에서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해산물도 특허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버리던 불가사리 같은 것들도 과수원에 아주 좋은 비료가 되거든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뭐 항암제도 이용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들도 많은 특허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자연에서 채취하는 것들은 상당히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귀춘하면 키워보고 싶은 약초 100가지라는 제목으로 제가 책도 한번 만들어 정리를 해보기도 했는데요. 그 내용에는 주로 이런 겁니다. 잡초스럽게 키울 수 있는 것, 가급적 그리고 먹거리로 이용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경제성이나 미래지향성도 있으면 더 좋겠다, 뭐 이런 식이고요. 그 다음 외래작물도 마다할 것 없다, 이런 차원입니다. 요걸 보면 약초들도 남부지방에 키울 수 있는 것들, 요거 지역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중부 지역에서 키울 수 있는 거, 북쪽에도 이런 북쪽 상황에 맞는 것들이 많이 약초가 있습니다. 산에서 산양삼을 키우는데요. 아래쪽은 지구 온난화 때문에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자꾸 위쪽으로 높은 산으로, 그 다음에 휴전선 부근까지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래작물들, 신작물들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자색마 같은 마, 우리나라의 안동참마, 그 다음에 백제 서동마 같은 마가 있는데, 마 종류가 있는데, 이건 안에 자색이 나는 게 있습니다. 이것들은 안토시아닌이라고 붉은색 색소, 그것들이 상당히 항산화 작용이 강하거든요. 이런 것들도 빨리 도입해서 우리가 키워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우는 것도 좋지만은 일단 우리 건강생활에는 이 약초들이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살펴보려고 그러는데요. 여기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 당뇨병에 대한 책도 한번 제가 만든 적이 있습니다. 당뇨병에 좋은 특허받은 약초 이런 제목으로. 그런데 이런 것들도 링크를 많이 시켜놨는데요. 시간 관계상 다 할 수는 없고요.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것은 산삼을 먹는 사람보다 심마니가 더 건강하다. 이래 운동을 많이 하는 게 좋다. 그리고 많이 먹는 것도 좋지만은 많이 먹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 많이 먹으면 몸에 무리가 가거든요. 그리고 독소가 쌓이기 때문에. 그래서 적게 먹고 완전 분해하도록 산에 가서 운동을 많이 하고, 그러면 골골 80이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유병장수가 아니고 무병 뭐 장수하다가 한순간에 가는 뭐 이런 식으로 방향을 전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채널 숲속 산책 외에도 틱톡, 네이버 블로그 뭐 이런 쪽에도 많은 자료들이 숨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관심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약초와 관련 특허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재배 방법, 그 다음에 건강생활에 관련 내용들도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본 강의에서 더 구체적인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